좀 벌써 95제가 나와요, 여러분들? 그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빨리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운이 좋은 거야? 자, 좋아, 좋아. 어? 밍뽀? 어? 좋아. 딜 존나 세거든요. 창 스위칭 안 하나? 봉으로? 봉으로 때려도 존나 세. 야, 이제 황룡 때리면 죽겠다, 소울. 황곰이라고? 가자. 이제 창, 잠깐만, 근데 이거? 이러면, K가랑, 어? 칼라 타이밍 때, 어? 바닥 봐야 돼요. 자, 그래도 구석 애매한 위치여가지고, 그 백스텝 칼라 안 들어갔고, 지금 소울 같은 경우에는 귀영섬을 소모했기 때문에 구석 들어가서 그렇죠. 벙커링 할 텐데, 이걸 라사 나오기 전에는 빈결이 좀 안 걸리겠다는 그런 약간 운빨을 좀 전제하에 놓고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끝났다. 와! 왜 얼어? 괜찮아요. 라사 없어. 지금 들어가도 돼. 지금은. 지금 그냥 황룡 막으면! 나이스 했다. 나이스 했어. 자, 밍뽀 좋아. 오, 밍뽀! 밍뽀! 창스위치! 딜 봐라! 딜 봐라! <laughs> 딜 봐라! 딜 봐라! 딜 봐라! 끝났다! 제명이 형 사망했다! 타이머만 걸렸다, 이제! <laughs> 딜 봐라, 이 딜 봐라, 이씨. 와. 딜 봐라, 이씨. 와, 이거 잠깐 소환사도 녹인다고, 이거? 야, 딜 봐라, 딜 봐라, 딜 봐라, 딜 봐라! <laughs> 야, 95제 참 개센데? 이거 그냥 봉을 아예 안 들어. 봉을 아예 안 드네?
<laughs> 근데 우리 팀 지금 no kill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지 않냐? 스폰 시작하고 나서 다 최소 1kill 이상씩을 해주니까 간만에 존나 간만에 행복 스폰인데? 아니 존나 간만에 이런 행복 스폰이에요 이거. 자, 팀원들이 절대 똥을 안 싸는 이런 행복 스폰. 너무 평온한데? 자, 근데 그 약간 좀 포인트가 됐던 게 밍뽀가 솔직히 오늘 너무 잘해줘서 2세트 때 4탑에서 3kill 해가지고 원래 스코어가 1대0까지는 멘탈이 안 나가. 근데 2대0 되는 순간 진짜 스폰할 때 멘탈이 나가거든? 밍뽀가 근데 3kill로 저기 멘탈 다 조졌어. 와, 이거 창왕용 보세요. 뒤에 오집니다. 잘 봐. 와! 와, 밍뽀 뭐야, 이거. 야, 씨. 북닥인데 시원시원해. 와, 잠깐 이것도 잘. 아, 이렇게 시원시원한 북닥은 또 오랜만이네. 야, 더블 스윙! 야, 이건 방금 창했다. 상대 들어올 거 생각해서 용화 찔러놨어. 아니, 불산에 피가 없어. <laughs> 아니, 불산에 피 어디 갔냐고. 불산에 피 어디 갔냐고. 불산에 HP 어디 갔냐고요. 야. 와. 와, 미쳤구나. 야, 미친 이것도 밍뽀가 다 패. 와, 이재명한테 이재명도. 잠깐만. 잠깐만, 밍뽀야. 아니, 밍뽀, 이 새끼. 이거 거의 양념 다 해놨는데? 야, 미쳤다리!
와, 3대0. <laughs> 이제명. 희망 부셔라, 밍뽀야. 야, 리벤 씹혔어. 리벤 먹기. 야, 희망 부셔니. 야, 적중초. 야, 이 미친. 아, 미쳤다, 미쳤다. 이 씨발. 아, 이게 게임이야. 게임 맞지? 우리 팀 빼면은 천치 넘어. 잠깐만. 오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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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더라. 곤충으로. 개소리야. 아, 진짜.